안녕하세요. 세상을 귀여운 감성으로 물들이고 싶은 쿨쿨입니다. 제가 조금 오랜만에 돌아왔죠? 빈손으로 오기 좀 그래서 다이소를 탈탈 털어왔습니다. 요즘 다이소에 진짜 괜찮은 물건들 많잖아요. 그런데 더더 좋아지고 있는 건 디자인적으로도 세련된 아이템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림 작가와 콜라보하는 제품들도 많아졌고요. 문구 작가의 입장에서 이게 다이소라고 싶은 꿀템 10가지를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그대로도 훌륭하지만 더 좋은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도 깨알같이 풀어볼게요. 그럼 출발! 자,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디자인 토퍼예요. 이렇게 머핀 위를 꾸밀 수 있는 픽인데 우리가 이걸 평소에는 사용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저는 이걸로 반려식물을 꾸며보려고 해요. 하나씩 뜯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식물에 이런 귀여운 픽 하나씩 꽂아놓으면 너무 귀엽겠죠. 내가 좋아하는 조합이 나올 때까지 이리저리 배치해보세요. 사실 이런 픽은 내 그림을 심플하게 담아서 아크릴로 하나 만들어놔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저도 이참에 제 스타일의 픽을 그려서 아크릴로 주문해봐야겠어요. 그러면 내 식물이 더 귀여워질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건 바로 테이프 커터기예요. 리필에 커터기만 달린 게 너무 귀여워서 눈이 갔어요. 간편하게 톡 뜯어 쓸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걸 마스킹 테이프에 끼워서 사용하면 너무 좋겠다 싶어서 용도 변경을 해봤는데요. 아쉽게도 두께가 달라서 딱 맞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앞쪽에 테이프가 착 붙어 있어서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직접 만든 핸드메이드 마테를 톡 뜯어서 필요한 곳에 꼭 붙여주면 끝! 세 번째 아이템은 바로바로 아크릴 엽서 거치대인데요. 모양이 특이하죠? 이렇게 기역자로 모양이 고정되어 있어요. 저는 제가 만든 엽서용 달력을 여기에 끼워서 사용하려고요. 그리고 8월과 9월 이렇게 두 개의 달을 미리 끼워놔서 세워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는 한쪽에는 내가 좋아하는 그림 엽서나 나의 한 달 계획을 끼워서 이렇게 세워두면 엽서 두 장으로 인테리어 끝! 자, 네 번째 아이템은 바로 이거예요. 이건 바로 철제로 된 도서 거치대인데요. 제법 묵직하고 튼튼해요. 이렇게 책을 진열할 때 쓰는 용도예요. 그런데 책 이외에도 그림이 예쁜 벽걸이 달력도 이렇게 진열해 놓을 수 있고요. 이건 수강생분이 만든 노트인데 이런 것도 예쁘게 진열해 놓을 수 있겠죠? 그 다음 다섯 번째, 요건 책을 쓰러지지 않게 세워놓을 수 있는 북 스탠드예요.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이 철제 북 스탠드는 정말 많은 살림 유튜버 분들께서도 다양하게 활용하고 계세요. 근데 저는 이걸 이렇게 활용해요. 살짝 눌러서 기울기를 준 다음 데스크 보드로 활용해요. 기울기가 있어서 뭘 붙여놔도 잘 보이겠죠? 이건 수강생분이 만드신 떡 메모지와 스티커인데요. 이런 체크리스트 떡 메모지 하나 착 뜯어서 마그넷으로 붙여주면 잊지 않고 할 일을 해나갈 수 있겠죠? 이 마그넷도 제가 저희 아들 얼굴로 커스텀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나만의 커스텀 마그넷을 만들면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 너무 좋잖아요. 마그넷 후크도 붙여주면 뭐든 걸 수 있어요.
저는 아이패드로 그린 그림을 굿즈로 만드는 일을 하는데요. 출강 수업 후에 굿즈 제작을 하거나 제 문구 수업 수강생분들의 굿즈를 주문할 때 제 것도 하나씩 같이 주문을 하곤 해요. 세상에 하나뿐인 굿즈라서 너무 소중해요. 포스트잇으로 중요한 메모도 붙여놓을 수 있으니 데스크테리어용으로 하나 구비해 두셔도 참 좋겠죠. 이거 단돈 1,000원밖에 안 하니까 빨리 가서 쟁여두세요. 자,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바로 여행용 데코 스티커예요. 단돈 1,000원에 두 장의 리무버블 데코 스티커를 구입할 수 있다니 조금 말이 안 되긴 해요. 가장 안 예쁜 거 하나 골라서 확인해보니 앞에 얇은 코팅이 있어서 잘 찢어지지는 않아요. 스티커가 많으니 마음에 드는 이미지 잘 조합해서 캐리어나 노트북 앞을 예쁘게 꾸며보세요. 자, 다음에 소개해드릴 아이템도 꾸미기용인데요. 바로바로 필통 꾸미기. 요즘 안 꾸미는 게 정말 없죠. 뜯어보니 이렇게 무지 스타일 통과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무지 필통은 양면으로 되어 있는 것이 좀 특이하네요. 그런데 스티커가 막상 붙이려고 보니 애매하게 안 예뻐요. 1,000원이면 필통만 써도 이득이죠. 그 위에 저는 제 스티커로 꾸며줘야겠어요. 나만의 스티커를 만들고 싶다면 제가 오프라인 공방에서 원데이 클래스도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해보셔도 좋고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문구 수업에 참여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더보기에 링크 걸어둘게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스티커 케이스예요. A4 용지를 넣는 큰 보관함은 흔히들 보잖아요. 근데 요건 A4의 딱 반 사이즈예요. 그래서 다양한 작은 아이템들을 깨끗하게 보관해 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스티커들을 여유롭게 많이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통에 굿즈 포장용 비닐을 보관해 놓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사이즈별로 넣고 labeling 후 세워서 보관하면 깔끔하겠죠? 자, 아홉 번째 아이템은 바로 이거예요. 주간 스케줄러. 장수도 넉넉하고 이렇게 상단에 떡제본과 뒷면에 하드보드가 되어 있어서 어디든지 툭 올려놓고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 장씩 뜯어서 쓸 수 있어서 편해요. 상단에 주간 목표도 적을 수 있고 오른쪽에는 그 주에 꼭 해야 할 일, 그리고 매일매일 큼직하게 기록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건 평일에는 큼직하게, 주말에는 작게 모여 있으니 평일 위주로 일하는 저 같은 스타일에게 딱 좋겠죠. 자, 대망의 마지막 아이템은 바로 두 가지 기능 재단기예요. 커팅날과 접선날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커팅날은 알겠는데 접선날은 뭐죠? 제가 설명드릴게요. 열어보면 두 개의 손잡이가 있어요. 상단의 검은색 손잡이는 이렇게 종이를 커팅할 수 있는 커팅기고요. 하단의 회색 손잡이는 칼날이 살짝 둥그렇죠. 청첩장 중간에 반 접지를 잘 할 수 있게 누름선을 미리 눌러놓은 거 보셨죠? 그런 걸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전문 용어로 오시선이라고 해요. 두꺼운 종이는 그냥 누르면 이렇게 주름이 안 예쁘게 생기니까 접고 싶은 부분에 미리 선을 그어주는 거죠. 와, 깔끔하게 잘 그어지죠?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예쁘게 접을 수 있겠어요.
이걸 굿즈에 적용해보면 헤더택도 집에서 만들어 볼 수 있어요. 긴 엽서 종이를 사이즈에 맞게 자르고 중간에 누름선을 줘서 접으면 끝! OPP 봉투에 스티커 넣고 상단에 헤더택을 호치케스로 탁탁 고정해주면 제품 포장 완성입니다. 원래 이런 코팅기는 쉽게 구할 수 있었는데 이 오시선을 넣을 수 있는 누름기는 찾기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다이소에 무려 이 두 가지 기능을 합친 제품이 나타난 거죠. 너무 좋아요. 꼭 구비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다이소 꿀템 10가지를 소개해 봤는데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없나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가서 또 털어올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아이템과 굿즈 아이디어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물건을 볼 때 이걸 내가 굿즈로 만든다면 이라는 상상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면 아이디어가 폭발하거든요. 가령 이런 픽을 내 스타일로 만든다면, 여행용 데코 스티커를 내 그림으로 만든다면 이렇게요. 사실 이런 필통 꾸미기용 스티커도 내가 통만 사입해서 스티커는 내 걸로 제작한 뒤에 합쳐서 판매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도 한번 다이소 아이템을 내 버전으로 상상해 보세요. 생각보다 재밌어요. 세상에 물건은 정말 많지만 내 취향의 물건이 아닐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하나씩 내 스타일로 바꿔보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될 거예요. 다음번에는 제 스타일로 바꿔서 제작해보는 영상도 한번 찍어봐야겠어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앞으로 매주 알찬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 예정이니까요. 많은 격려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귀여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